정환이 안으로.
자, 상대편 미드필더 잡아서 이 공만 분명히 노리잖아. 하려 한다, 미리 뛰면 돼. 안 차? 다시 나온대. 보통 우리 팀 수비수들이나 마찬가지로 다 하려고 하는데 이러고 있어. 어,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가면 그때 간단 말이에요. 찰라고 하면 오케이. 찰라고 하면 일단 이 미터 후진, 전진, 후진, 전진.
자, 몸 돌리라고 얘기해줬는데 한 명도 안 돌려. 얘기를 해줬는데도.
안 돼.
이렇게 사이드로 역습을 당했어. 상대편이 막 가서 이제 센터링 올리려 그래. 그럼 수비수 네 명 이렇게 내려가잖아. 이제 센터링 올리려고 한단 말이야. 그럼 다 이러고 있어. 수비수들은 저기 페널티 박스 안에 들어가면 몸 회전시켜서 반대편 골대 쪽으로 이렇게 서서 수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. 미드필더도 마찬가지야. 저기 페널티 박스 앞에 가면 빨리 가서 턴해서 이렇게 보는 거야. 이렇게. 그래야 오는 거 사이드로 걷어내고 앞으로 걷어낸단 말이야. 이러고 있으면 잘못 맞으면 바로 자살골 들어가.
일부러 땡긴 건데? 일부러 쪽으로 땡긴 거 같아요.
저봐, 이거 지금 봤지?
예.
여기 주면 아무것도 아닌데 가운데 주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또 마찬가지야. 볼이 왼쪽에서 나오면 여기 저기 진호 있잖아. 진호 줄 생각 항상 해야 돼. 일 번, 일 번으로. 공을 갖고 있어. 그럼 여기서 공 줘. 그럼 빨리 턴해서 여기 줄 생각 해야 된단 말이야.
어. 나와, 빨리 나와.
그렇지.
받아놓고, 잡아놓고. 그렇지. Good. 빨리. 아, 안 돼. 저런 거 안 돼. 위험지역에서는 사이드. 키퍼리 재밌어요.
어.
형번이랑 저랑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사이다시피 해가지고.
내가 선영인데 지금 다, 지금 잘 섰어. 한 오 미터, 칠 미터 간격 된단 말이야. 근데 저기 갔는데 굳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같이 가는 거야. 그럼 이 공간 누가 막아? 볼 반대 갔을 때도 마찬가지야. 민경이나 태영이도 또 아무 생각 없이 간단 말이야. 아, 선영이나 내 주위의 사람들이 오 미터 이 간격을 지키고 있구나. 그럼 나는 내 간격을 지켜주는 거야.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. 볼은 또 들어가고 이쪽으로 이동도 되거든. 상대편도 마찬가지야. 빈 공간을 노리기 때문에 받고 우리 팀 조직에서 빈 데 계속 막아줘야 돼.
Nice 동기 nice.
Kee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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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정한아 봤어 봤어.
Nice, 잘 좋았다. 반대로 주자.
정한아 내려와.
갔다. 서로 공간 비는데, 그렇죠.
정한아 내려와 내려와서 쉬어.
좋아. 아, nice nice.
아이고 한방.
Nice.
발 넣지 마.
나 안 돼. 나 안 돼.
정한아 왼쪽 벌려.
바로 논스톱 슈팅.
정한아 왼쪽 벌려. 같이 있지 마. 같이 있지 마.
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옆에 사람 이용하라고. 내가 뺏었어. 보여. 일단 줘. 이 사람도 잡고 여기 보여. 여기 줘. 또 줘. 왔다 갔다 세네 번만 해주면 쟤네 압박 한두 명 나오는 거 풀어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. 아셨죠? 다시 공 여기.
정말 정환이 벌려 나와. 왜 가?
볼 저쪽에 예를 들어 두 명이 잡았어. 안에 들어와 있다가 전환되면 오 미터 전환되면 오 미터 벌리면 돼. 안에 들어와 있다가 공이 오면 전환, 아, 전진, 전진, 전진해서 이 정도 오면 하윤이 저까지 라인까지 벌리는 거야.